요즘 수염도 빨리 자라는 것 같고 매일 면도는 해야 되는데 일반 면도기로 하다 보면 피부는 따갑고 깔끔하게 면도가 되지 않는 느낌도 들고 솔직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다 알게 된 게 바로 이 제품인데 바로 파나소닉 람대쉬 PRO 5 ES-L550U. 솔직히 기대 이상인 면도기더라고요. 면도 전에는 이렇게 수염이 자라서 피부도 칙칙하고 거칠었는데 파나소닉 람대쉬 PRO 5 ES-L550U로 면도를 하고 나면 정말 매끈하고 깨끗하게 정리돼서 인상이 확 달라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지금까지 여러 번 면도기를 바꾸기도 하면서 사용해봤지만 나름 신경 써서 한다고 했는데 출근하고 나서 보면 잘 밀리지 않는 수염은 남아있고 턱 밑이나 인중 같은 곡면은 더 신경을 써야 깔끔해지고 게다가 잦은 면도로 피부에 자극이 부담이 되면서 따갑기만 한 날도 많았는데 시간 없을 때 이런 문제로 스트레스가 쌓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파나소닉 람대쉬 PRO 5 ES-L550U는 특히 리니어 모터 방식이라 배터리가 줄어들어도 파워가 떨어지지 않고 분당 7만회 커팅을 유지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굵은 수염도 잔뿌리까지 놓치지 않는 게 좋았는데요. 게다가 20D flex head라서 얼굴 굴곡도 타이트하게 따라가고 목, 턱 밑처럼 면도하기 어려운 부위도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더라고요. IPX7 방수 등급이라 샤워하면서도 사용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먼저 박스를 개봉하면 전용 세미 하드 케이스가 보이는데 매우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이더라고요. 하드 케이스를 열어보면 면도기 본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간편하게 충전하기 좋은 C타입 케이블, 그리고 전용 오일까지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전기 면도기 청소용 브러쉬까지 깔끔하게 정돈된 구성으로 들어있네요. 바디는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블랙톤이고요. 손에 착 감기는 인체공학적 설계라 처음 잡았을 때부터 안정감이 느껴지더라고요. 헤드를 보면 이 면도기의 특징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기존 파나소닉 모델 대비 무려 절삭력이 50% 향상됐다고 합니다. 긴 수염은 슬립 블레이드가 먼저 끊어주고 그 뒤를 나노 엣지 면도날이 깔끔하게 마무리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놀라운 건 람대쉬 AI 플러스 센스였는데 수염 상태를 초당 233번 감지해서 굵은 수염은 강하게, 얇은 수염은 부드럽게 조절해주니까 피부 자극 없이 면도가 가능하더라고요. 기존 면도기처럼 여러 번 반복하지 않아도 되고 턱선, 볼, 목 옆면까지 헤드가 얼굴 곡면을 따라 유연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특히 한 번에 착 감기는 느낌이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기존 면도기를 쓸 때는 수염이 조금만 길어도 균일한 면도가 되지 않는 느낌이 들었는데 30도 예각 스테인레스 오중날로 굵고 많은 수염도 시원하게 면도가 가능하고 날이 피부에 직접 닿는 게 아니라 얇은 망 사이로 들어온 수염만 깔끔하게 잘라내니까 민감한 피부도 자극 없이 면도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더라고요. 그리고 사용 후에는 세정 모드로 물 세척하면 되기 때문에 관리도 정말 간편하기도 하고 C타입 USB로 충전이 가능해서 풀 충전하면 하루 1회 기준 최대 2주간 사용이 가능하니까 여행 갈 때도 걱정 없습니다. 예전엔 면도가 귀찮고 번거로운 일이었다면 이제는 파나소닉 람대쉬 PRO 5 ES-L550U 덕분에 아침 루틴이 훨씬 빨라지고 피부 자극도 줄어서 편안하게 시작할 수 있더라고요.